네, 오늘 아마샤가 죽고 나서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왕이 됩니다. 우리가 이번 주만 세 사람의 인물을 같이 함께 보고 있는데 여호아하스, 아마샤, 그리고 여호사밧, 한 가족이죠. 네, 대를 이어서 이렇게 왕이 되고 있는데 다 명과 암이 너무 뚜렷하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내면도 명과 암이 있죠. 어두움과 밝음이 함께 공존하는 게 실제적인 그리고 현실적인 우리의 삶인 것 같습니다. 진짜 현실에서도 명과 암이 있고 우리 안에 그늘이 있어요. 근데 항상 그 그늘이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그늘을 통해서 일을 많이 하시죠. 하나님께서 오늘 여호사밧 16세 왕이 된 정말 최연소입니다. 16세, 10대의 나이에 왕이 됐는데 뭘 알겠습니까? 그 16세 왕이 돼서 놀랍게도 52년 동안 예루살렘에서 왕의 직분을 감당하는데 이 여호사밧도 오랜 시간 동안 왕이 됐지만 명암이 너무 뚜렷한 그런 삶을 살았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는 명, 밝음을 형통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의 삶을 잘 나갈 때요. 그 형통의 날이 있었고 16절부터는 어두움, 그늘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의 밝음과 어두운 그늘을 피할 수 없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하나님 오늘 이 여호사밧을 통해서 어떤 날이 형통, 밝음의 날이었고 어떤 날이 그늘, 깊은 어두움이 드리워지기 시작했나, 이걸 우리가 한번 비교하면서 내 안에 있는 명암, 그늘과 밝음을 한번 짚어보고 생각해 보면 좋겠다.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그렇죠. 1, 2절, 3절, 4절은 그냥 대략적인 정보를 제공하는데 5절 말씀에 보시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데요. 그 이야기 시작하는 첫 번째 스가랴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학개 스가랴 할 때 스가랴 아니고요. 이름이 동명이인이죠. 이 사람은 어떤 선지자냐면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이해한다, 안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여기서 이 묵시를 여러 번역 성경에서 이렇게 찾아봤는데 비전, 우리가 비전, 비전 많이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비전이라고 표현했어요. 네.
그 비전, 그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비전, 계획, 하나님의 방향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단편적인 시각이 아니죠. 멀리 삶의 지평선 너머로 보여주시는 장기적인 어떤 시선들이죠. 가정이나 개인이나 공동체나 나라나 이 눈앞에 보이는 시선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고, 삶의 지평선 너머를 보면서 지금 여기를 살아가는 비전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비전이 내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러한 시각과 방향이 있으면 굉장히 질서가 잡혀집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알고 우리가 지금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를 알기 때문에 편안해요. 근데 이 비전이 없으면 굉장히 특히 나라를 이끌어가는 여호사밧 16살이요. 그러니까 그 옆에 누가 있어요? 아버지 같은 스가랴, 멘토가 왕은 아니지만 옆에 그가 사는 날 동안에는 비전이 있기 때문에 어디로 가야 됩니다. 우리의 비전 앞으로 달려갈 그 정확한 시선과 방향과 계획을 계속해서 주께로부터 흘러오잖아요. 그걸 알고 있고, 우리가 지금 어느쯤에 위치하고 있구나, 우리가 지금 여기서 해야 될 일이 무엇이구나, 이런 것들이 비전을 통해서 이렇게 자리매김 되어지다 보니까 그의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사밧이 어리지만 어떻게 했다는 거죠? 하나님을 찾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을 찾았어요. 비전이 있고요. 방향과 계획과 장기적인 그 시선이 있으면서 하나님을 계속 찾는 거예요. 네. 근데 오늘 말씀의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네, 이게 스가랴가 그 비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방향을 제시하고 여호사밧이 하나님을 찾기 시작하면서 주어진 결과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에 대해서 6절부터 15절까지 어떻게 삶이 형통하게 됐는가, 그의 나라가, 그의 개인의 삶이 어떻게 형통했는지 현실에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게 6절부터 15절 전체예요.
그러니까 사실 15절 말씀까지는 여호사밧의 형통에 대해서만 계속 이야기해요. 그 모든 시작이 뭐였다고요? 여호사밧이 10대 때부터, 16살 때부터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다는 게 뭘까요? 하나님을 찾는다. 구체적으로 행동을 말하진 않았잖아요. 찾았다. 하나님을 찾았다라고 이렇게 뭉뚱그려서 말을 진술해 놓았지, 그가 뭐 어떻게 예배했냐, 기도했냐, 뭘 하나님께 질문했냐, 어떻게 찾았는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행동을 기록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다르게 표현을 해보면 의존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의존이요. 우리가 사람을 하나님께서 만드실 때 어떤 사람으로 인생을 시작하게 만들어 놓았죠? 우리 어머니 뱃속으로 들어가 보죠. 네, 우리 어머니 뱃속에서 생명이 어떻게 시작이 됩니까? 의존에서 시작이 됩니다. 모든 생명은 독립에서 시작하지 않습니다. 철저한 극단적인 의존에서 절대적인 의존으로, 그리고 상대적인 의존에서 독립으로 가는 과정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똑같습니다. 왜 의존하죠, 사람이? 왜 모든 생명이 의존해서 시작을 합니까? 맞습니다. 내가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몸으로 알아요. 우리가 이거를 통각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머리로 아는 것은 지각이라고 표현하고, 우리의 본능과 우리의 감각, 이 지각을 포함해서 우리의 몸으로 아는 것을 우리가 통으로 안다, 통각이라고 표현하죠. 우리는 통각으로 이해합니다. 아, 내가 나 혼자서는 도저히 삶을 살아낼 수 없는 정말로 연약하고 한계투성이구나. 이거를 그냥 몸으로 알아요. 그래서 누구를 찾습니까? 나를 정말로 조건 없이 지지해주고 받쳐줄 수 있는 그 절대자를 찾습니다. 그게 엄마죠. 네. 그러니까 우리는 의존해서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거를 몸에 각인시켜놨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알아감에 있어서도 무엇으로 시작해야 되죠? 네, 철저한 의존에서 의존으로 끝나야 돼요. 근데 우리의 이 믿음이 그래야 계속 자라가거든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나를 믿습니다.
네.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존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도 때로는 누구를 믿어요? 나를 믿어주세요. 나를 의존하십니다. 나를 통해서 일을 하시려고 그러세요. 하나님은 부족하게 없는데 하나님이 나를 그냥 믿어주시는 거예요. 이게 상호 공동의존이라고 표현하죠. 이게 건강한 사람의 특징입니다. 어떤 사람만, 한 사람만 이득 보는 거는 집착이라고 표현하죠. 어쨌든 의존이 너무 중요한데 이 모든 것의 중요한 부분은 한계가 있어요. 내가 안 되는구나. 이게 은혜라니까요. 내가 안 되는 게 많구나. 이 부분은 내가 할 수 없구나라고 하는 것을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게 무기력하고 무력하고 연약한 게 아니라 이게 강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왜 이럴 수밖에 없었을까? 우리가 그냥 합리적으로 생각해 보죠. 여호사밧이 왜 절반, 뭐 언제까지라고는 특정은 안 했지만 그 많은 52년 동안의 형통의 날을 살았단 말이에요. 6절부터 15절은 다 형통이에요. 그러니까 상당한 시간 동안 추측컨대 여호사밧은 형통한 그런 날을 보낸 거예요. 밝음의 시간을 가졌어요. 근데 그 모든 것은 16살 때 뭘 알겠어요? 뭘 할 수 있겠어요? 안 그래요? 무슨 정책을 고안해서 지적으로 사람들을 설득하고 뭐 그런 게 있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저 안 돼요. 도와주세요. 뭐 이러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그냥 생각을 해보면 이게 은혜라는 거죠. 이게. 여러분 형통이라는 게 뭐죠? 형통. 영어 성경에 보니까 success요. 뭐 successful, success 뭐죠? 성공이라는 거. 우리가 뭐 흔히 말해서 아, 저 사람 성공했대. 삶이 잘 되는 거예요. 삶이 뭘 해도 잘 돼요. 제가 몇 개만 이야기해 볼게요. 6절에서 15절까지 이야기한 것 중에 첫 번째로 군사가 일어나요. <laughs> 뭐 물맷돌, 뭐 방패를 창 잘 쓰는 사람들, 거의 한 40만의 그 용맹한 군사들이 왕을 위해서 막 일어납니다. 아니 뭐 10대, 10년 플러스 해도 26살이에요. 그런 사람이 뭐가 존경한다고 막 군사들이 조직되고 일어납니까? 안 그래요? 그리고 견고한 성읍들이 막 지어집니다. 그 엄청난 프로젝트를 어떻게 이 젊은이가 10대 뭐 응석 부릴 아이가요. 아버지도 없잖아. 죽 암살당했잖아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되는 일마다 잘 되죠? 그리고 농사를 좋아했대요. 광야에 물 웅덩이를 막 파고요. 지금은 뭐 광야에 물 파는 게 기계 가지고 한다지만 그 수천 년 전에 말입니다. 주전의 시기에 광야에 물을 판다는 게 그게 기적이죠. 그 막 농사를 지면 포도원도 잘 되고 말이에요. 그 이름이 어떻게 됩니까? 이름이 저 남방 애굽까지 뭐 여호사밧을 모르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success, 형통, 하나님이 주신 형통. 이런 복을 누리고 싶지 않으세요? 저도 뭐 이런 복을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오늘 나오신 분 복 좀 받으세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막 여호사밧을 도와주세요. 왜 그래요? 하나님 저 죽겠어요. 못해요. 하나님 아니면 저 정말 죽을 것 같아요. 막 이러니까요. 하나님이 밀어주세요. 그 15절 말씀에 참 재미있는 말씀이 하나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또 예루살렘에서 재주 있는 사람들에게 무기를 고안하게 하여 망대와 성곽 위에 두어 화살과 큰 돌을 쏘고 던지게 하였으니 그의 이름이 멀리 퍼짐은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 짐이었더라. 얼마나 기이했으면 이게 기이한 도우심, 저 성경에 이런 말씀 처음 봤어요. 기이한 도우심이었더라. 요새 세상에 이런 일이 그 프로그램에 나와야 돼요. 기이한 도우심이 10대가 왕이 됐는데 하는 일마다 잘 되더라. <laughs> 뭐 너무 잘 되니까 이거를 기이한 도우심이라고 평가를 진술을 해놓은 거예요. 이거는 상식적으로 설명이 안 되는 일이다. 이런 일들이 아주 오랜 시간 형통의 날로 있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뭡니까? 의존이 형통의 시작입니다. 놀랍죠? 의존하는 거, 하나님과 하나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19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이요. 웃시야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화를 내니 그 제사장에게 화를 낼 때에 여호와의 전 안 향단 곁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지라. 잘 보세요. 웃시야가 뭐를 잡아요? 손으로 향로를 잡고. 이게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커요. 우리가 손아귀에 뭘 이렇게 잡잖아요.
잡는다라고 하는 것은 장악한다, 이런 놀라운 뜻이 있습니다. 이거는 내 거야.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어. 손아귀에 근데 잡은 게 뭐예요? 향로. 향로는 하나님께 속한 거예요. 왕이라도 아무리 형통하고 잘 나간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아무리 뭐 한다 할지라도 향로는 하나님께 속한 거예요. 선악과 같은 거죠. 그 선을 넘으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손으로 뭘 잡았다는 거죠? 그 향로를 잡았다. 이거는 벌써 두려움을 느끼는 존재가 아니라 두려움을 주는 존재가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내려와야 돼. 내가 두려움을 주는 존재가 되면 이건 위험한 거거든요. 내가 두려움을 느끼는 존재가 돼야지. 그 전까지는 형통했는데 두려움을 주는 존재가 되기 시작하면서 성경은 이거를 강성하여 짐으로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졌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손으로 내가 무엇을 잡고 흔들 수 있어, 이런 생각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근데 그게 향로였어요. 이거는 굉장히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이 80명, 왜 80명을 데리고 갔겠어요? 죽을 수도 있으니까 같이 죽자 이거죠. <laughs> 80명을 데리고 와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거 잡으면 안 됩니다. 나가세요. 그러니까 뭘 했죠? 손에 잡고 있다가 어떻게 했어요? 감정적으로 화를 냈죠. 여러분, 화를 내는 리더는 존경하지 않습니다. 힘은 있을지 몰라도 존중하지 않습니다. 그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당신은 그럴 자격이 없다고 표현하니까 어떻게 한 거죠? 나 그런 자격이 있는데 이렇게 생각한 거죠. 나 그런 자격이 있어. 그러니까 화를 내는 거예요. 나는 이런 자격이 없다라고 평소에 생각했으면 화를 내야 안 내요. 들어가지도 않겠지만 화를 안 내죠. 나 그런 자격이 원래 없는데. 근데 원래 난 있는 사람인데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화내죠. 어쨌든 이것이 여호사밧의 그늘이 시작이 됩니다. 바로 나병이 시작이 됐는데, 여러분 이 말씀을 뭐 제사장에게 화내서 나병이 걸렸더라, 이게 중심이 아니에요. 그걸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거를 일반화시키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잘못된 해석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설 자리에, 서지 않아야 될 자리에 선 거예요.
여러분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 내가 한계를 인정하는 게 복입니다. 의존의 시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반응입니다. 하나님, 내 손에 모든 것을 다 잡으려는 욕심을 내려놓습니다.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인정하고 감사하게 하시고 더 견고한 의존으로 가기 원합니다.